자, 청주시 클럽대항전, 자, 50대부 결승전, 자, 2세트 경기 시작합니다. 자, 명문 대 오창청, 자, 50대부 결승 2세트 시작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잡아! 아이고, 내가 아,
아, 우리 원래 다정해. 왜 새삼스럽게 그래? 원래 우리 다정해.
받는다고?
두 개 다
우리
8월달이.
40대 잘하던데 보니까 아까.
갔어.
부자 되셨구나.
8월달이가 좀
근데 세트도 이겼나 모르겠네. 이겼나? 잠깐만 하다가 나는
50대 우승해서 올라갈 거야 이거.
아니 60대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60대는 아직 멀었어.
됐다, 됐다.
아, 몇 년 더 있어야 돼.
바로 바로.
7년 더 있어야 돼. 7년.
잡아. 아유, 이게 돌아서. 근데 뭐, 공격수가 봐야 돼.
수비는 절대 안 돼.
공격수가 완전히.
나왔던 그거 알아?
준호가 잘했네.
여기는 다 길을 뺏겨버리냐?
좋아?
아니, 애들 못
그러니까 귀 다 일로 뺏겨버린 거야?
지금 밀린다니까.
길을 내 길을 여기 다 일로 와서.
때나 뛰어.
아니지,
에이.
우리
어허, 왜 이러지?
내가 안 가르쳤지,
다 전수를 안 했구만.
아니.
아까 넘어지는 것만 전수시켰구만.
아, 넘어지는 거.
직지부 저기 시상. 직지부 시상. 마이크도 다 치워버린 거 아니지?
다행이다. 다행이다.
벌써 우승이고?
진재.
연
시상할 거니까 바로 오라 그래.
아따.
동원아! 시상하니까 오라 그래 바로.
진재하고 저기 시상.
야, 호시가 상이하고 아, 뭐, 되는가 보다.
준우승이다.
되네, 배움이 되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반에 이렇게 오세요. 반. 반 이쪽으로 오세요. 좀 더. 네, 됐습니다. 자, 마스크 잠깐 벗으셔도 돼요. 자, 파이팅 하겠습니다.
괜히 넘어지기.
자, 하나, 둘, 파이팅! 네! 축하드립니다. 진재 나오세요.
누구 옷이야?
박태호 이상.
회장님 가운데 반, 진재 반 이렇게 오세요. 이쪽으로. 두 분 더, 두 분 더.
굉장히 고생 많아.
됐습니다. 가운데로 좀 당겨주세요. 회장님 가운데 여기. 네, 됐습니다. 자, 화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아무거나 다 챙기네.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너 술 갖고 좀 못 가지겠다, 즐기자.
다 졌잖아, 오빠. 다 져갖고 쓰레기 다 쳤어.
끝까지 편하자고. 옛날에 그 생각을 못했는데.
져야지.
아이고. 나 누가 어린이 못생긴 소리 했어. 아하.
아니, 언제 왔어요?
아이고.
응?
아니요, 지금.
지금 오는 게. 개새끼야? 결승. 50대 결승.
야, 까! 야, 까. 야, 못 까.
뭘 깠는데 뭐 더 까라 그래.
양파요? 맨날 까게. 깐 거만 10cm요.
깐 거. 야, 깐 거만.
몇 대 몇이야? 야, 흥원아, 몇 대 몇이냐? 참 이게
빨리 끝난다며. 저렇게 빨리 끝나나?
저렇게 빨리 끝나는 거야. 빨리 끝날 때 됐잖아.
저렇게까지 실수라 그래.
응.
그때는 실수하는데 아들 때는
한 번도 늦네.
에이, 짜증나.
우리 오빠 죽을라 그래.
딱 들어갔어.
왜 내가 잘 받았네.
조용히 실수 안 하고.
망치가 실수를 많이 하니까 망치가
의부를 너무 많이 하는 거야.
많이 해봤잖아.
말아준 타임인데.
오창에서 느끼지?
오창에 원래
오래 5년 있었는데 5년.
아, 태호 저거 왜 이렇게 많이 줄었대? 응? 엄청 줄었는데. 아니, 저희가 잘 친다고 그래야지. 근데 태호 줄었다고 하면. 나이가 뭔가 줄었어, 태호가. 저기 40대, 30대 잘하더니 50대 그렇지, 주행이는 잘하는 거고. 태호가 많이 줄었어. 나이 먹더니.
나이가 조금 먹었잖아.
그러니까. 나이에 많이 저기가 되네. 태호가 주는 건 아닌데, 보니까.
패턴은 뭐예요, 이거? <laughs> 저런 옷도 있나?
저 저기 주행에 뭐, 방수복이요, 방수복. 물이 하나도 안 들어와. 아주 여름에 뭐 아주 죽어.
아니, 근데 한쪽은 맨다리고 한쪽은 어떻게 저렇게 짝짝하네. 토시 마냥 저렇게 해야 되나? 응? 토시 마냥 저렇게 되나?
<laughs> 아, 태우 큰일 났네, 쟤.
정부가 훨씬 나아.
오. 야, 뭐 낮은 것은 뭐든 다 넘어차기 한다 그러더니 진짜 그러네. 안 좋아도 막 넘어차기 하네.
안 좋아서 못하죠.
봤다.
어허. 앞으로 보내라고.
앞으로 보냈는데.
앞으로는 보냈는데, 네모 안에 일곱 명이에요.
아니 백어택 말고 <laughs> 바로 가라고.
당신은 저쪽 팀이 아니군요.
나? 나는 저쪽 팀도 아니야.
이거요, 저거.
나는 이것도 저것도 아니야 나는. 그래도
아니, 태우 저거 이렇게 멍멍이 이렇게 돼?
저쪽 팀.
왜 뭐가 이쁘지?
아, 쟤 문제인데? 네? 태우가 문제인데, 쟤 오늘?
아, 축구를 좀 시켜. 아, 나이스.
그냥 넘어갔어.
다시 한번. 장정아 한다.
이제 뭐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
근데 버스도 둘이 잘 옛날에 잘 맞춘 것 같은데 옛날부터.
응, 그래가지고 어디 갈지 몰라. 얘들은 이제 40대는 전국대회 다 했던 놈들이야.
그치?
근데 우리 애들 해봐요.
그래, 이제 올해는 뭐 50이 올라온 거 아니야, 제가.
그래서 하는 거지. 해봐도 잘하는데.
준호가 이제 올해 50 올라왔잖아.
다른 애들은 아예.
다른 애들은 안 돼. 그러니까 이제. 근데 원래 팀은 이제 조직력이 맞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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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따라가는데.
거기도 정훈이만 좀 바꿔주면은 좀 오늘 태우가 보내, 다.
왜 벌써 왔어? 너 대전 가는 길이지?
응? 태우가 보내.
진짜 쓰레기들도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청소 시키도? 오늘 돈 많이 가져갔는데?
이게 서브도 푼다.
우승 아까 저기 40분 일반 우승 그다음 우승 준우승했다고.
아니, 저거를 해야지 감이 안 죽는데. 신랑은 굉장히 지금 죽는 이유가 그래서 너는 힘들어 죽는 거야.
자.
아, 둘이 둘씩 가가지고
겹쳐가지고.
그러니까 돈 많이 가져가네.
저런 데서 다쳐 이런 데서.
이렇게 가면 1, 2등 해도 얼마야 이거?
우승, 준우승.
얼마야 근데?
이건 돈 따라고 나오는 거야.
여기도, 야, 오늘 오창 한 100, 100만 원 가져가는 거 아니야?
돈 달라고 나온 거 아니야? <laughs>
아니요, 100만 넘어 한 150만 원 됐어.
어이구.
5천만. 아, 5천 날이야 오늘.
전체 회식인 것 같은데?
자, 청주 클럽 대항전, 자, 50대부 결승전. 자, 2세트는 자, 명문이 15대 12로 자, 2세트를 가져갑니다. 자.